집안에서 무심 반복하는 이 습관, 건강을 망칩니다. 여러분, 집안에서 무심코 하는 습관이 사실 우리 몸을 천천히 망가뜨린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제일 먼저 무슨 행동을 하세요? 대부분은 창문을 활짝 열고 공기를 환기하죠. 그런데 이 행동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과 겨울철, 실내 공기가 오염되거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창문을 바로 열면 집안에 고스란히 독성 물질이 들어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는 순간 우리 폐와 혈관은 큰 부담을 받게 돼요. 시니어분들에게는 더 치명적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침에 환기할 땐 먼저 창문을 살짝만 열어두고 5분 정도 공기의 흐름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공기청정기나 환풍기를 함께 돌리면 건강을 지키면서도 신선한 공기를 들일 수 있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가 내 폐 건강, 심장 건강까지 바꿉니다. 이제 창문을 무조건 활짝 여는 습관은 버리셔야 합니다. 혹시 밥을 드시고 나면 바로 눕는 습관 있으신가요? 조금만 누워야 소화가 잘 돼 하고 눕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은 소화는커녕 위와 혈관을 동시에 해칩니다. 음식을 먹은 뒤에 바로 눕게 되면 위에 음식물이 그대로 남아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혈액이 위쪽으로 몰려서 혈관에도 부담이 생기죠. 특히 시니어분들은 심장 기능이 약해져 있어서 조금만 잘못해도 가슴 답답함이나 어지럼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밥을 드시고 나면 최소 30분은 앉아서 가볍게 움직여야 합니다. 그냥 TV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단, 누워만 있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식사 후 따뜻한 물을 한두 모금 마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속이 훨씬 편안하고 혈관 부담도 줄어듭니다. 밥 먹고 눕는 습관 오늘부터 꼭 고쳐보세요. 몸이 바로 반응할 겁니다. 집에서 TV 볼 때나 휴대폰 할 때 어떤 자세로 앉으시나요? 많은 분들이 소파나 방바닥에 앉아서 다리를 꼬거나 한쪽으로 무게를 싹 실어서 앉는 습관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편안해 보여도 사실 이 습관이 우리 무릎과 허리 관절을 빠르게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연골이 이미 닳아있거나 근육량이 줄어 있어서 더 위험합니다. 다리를 꼬고 오래 있으면 혈액순환이 막혀 다리에 쥐가 나거나 정맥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골반이 틀어져 허리 통증으로 이어지죠. 별거 아닌데 하면서 몇 년만 반복해도 관절은 한쪽만 닳아 무릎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까지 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앉을 때는 양발을 똑바로 바닥에 붙이고 허리를 세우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30분 이상 같은 자세로 앉아있지 말고 한 번쯤은 자리에서 일어나 스트레칭을 해줘야 합니다. 셋째, 소파에 앉을 때는 작은 쿠션을 허리 뒤에 받치면 훨씬 안정적인 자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TV 시청할 때 광고 시간마다 잠깐 일어나 어깨를 돌리고 다리를 풀어주는 습관을 가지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관절 통증도 크게 줄어듭니다. 집안에서 아무렇지 않게 앉는 자세. 이 사소한 습관이 내 무릎과 허리를 지키느냐 망가뜨리느냐를 결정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다리를 꼬거나 옆으로 기댄 자세는 버리고 똑바로 앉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몇 달만 지나도 몸이 훨씬 가볍고 통증이 줄어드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 주무실 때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대부분은 옆으로 누워 자거나 배를 깔고 엎드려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습관이 사실은 심장과 혈관에 큰 부담을 주는 위험한 자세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엎드려 자면 목과 척추가 비틀리면서 호흡이 얕아집니다. 숨이 고르게 들어오지 못해 뇌 산소 공급이 줄어들고 깊은 잠을 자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옆으로만 계속 자는 습관은 한쪽 심장과 폐에 압력을 주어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똑바로 누워 자라? 네, 맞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잠자리 자세는 바로 누워 자는 것입니다. 다만 이게 쉽지 않죠. 그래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무릎 아래에 작은 베개나 쿠션을 받쳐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가 꺾이지 않고 척추가 곧게 유지되면서 훨씬 편안하게 잘 수 있습니다. 또 잠자기 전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습관도 심장을 위협합니다. 블루라이트가 교감신경을 자극해 심장이 쉴 틈을 주지 않거든요. 잠들기 최소 30분 전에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조명을 조금 어둡게 해서 몸을 이완시켜 주세요. 잠자는 습관 하나쯤이야 하고 넘어가면 어느 날 갑자기 가슴 두근거림이나 불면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똑바로 눕는 습관, 그리고 휴대폰 끊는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당장은 불편해도 몇 주 지나면 몸이 기억하고 훨씬 가벼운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오늘 아침에 창문 열고 환기하셨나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미세먼지 핑계로 하루 종일 창문을 닫아둡니다. 하지만 그 순간 내 집안은 보이지 않는 독소와 곰팡이의 창고로 변하고 있습니다. 집안 공기는 우리가 숨쉬는 산소 그 자체입니다. 하루 3번 분씩만 환기해도 호흡기 질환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창문을 닫아둔 집안은 이산화탄소가 쌓이고 곰팡이 포자가 떠다니면서 알레르기, 기관지염, 심지어 폐렴까지 일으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처럼 면역력이 약한 경우 공기질은 생명과 직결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아침과 저녁은 꼭 환기하세요. 미세먼지가 심한 낮 시간을 피하고 상대적으로 공기가 맑은 시간대에 환기하는 겁니다. 둘째, 주방에서 요리를 한 뒤에는 반드시 환기를 해줘야 합니다. 가스불에서 나오는 일산화탄소, 기름 연기 속 유해물질은 눈에 안 보여도 폐에 깊이 쌓입니다. 셋째, 화분을 집 안에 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스투키, 산세베리아 같은 식물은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집안 공기는 우리가 하루 24시간 쉬지 않고 마시는 밥과도 같습니다. 밥은 좋은 걸 먹으면서 공기는 방치하면 안 되겠죠. 오늘부터라도 아침에 딱 10분, 저녁에 10분. 이 작은 습관이 내 폐를 지켜주고 숨 쉬는 게 훨씬 편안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음식을 하실 때 제일 많이 쓰는 조미료가 뭔가요? 바로 소금, 간장, 그리고 고추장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한국 밥상의 필수지만 동시에 간과 혈압을 위협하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특히 문제는 간이 안 맞네 하고 계속 소금을 추가하는 습관입니다. 소금은 하루 권장 섭취량이 5g? 작은 티스푼 하나 분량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집에서 된장찌개 한 번 끓이면 그 한 그릇에 이미 권장량을 넘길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소금이 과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결국 간에 부담을 주어 지방간, 간경화 위험까지 커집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조리할 때는 간을 80%만 맞추세요. 그리고 식탁에서 마지막에 조금만 추가하는 겁니다. 둘째, 소금을 줄이는 대신 다른 향신료를 쓰세요. 마늘, 생강, 후추, 레몬즙을 활용하면 소금을 덜 넣어도 풍미가 살아납니다. 셋째, 국이나 찌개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국물 한 그릇에 들어있는 나트륨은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좋아하는 김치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치 자체는 발효식품이라 장점이 많지만 하루에 조금만 먹어도 나트륨 섭취가 확 늘어납니다. 그래서 김치를 먹을 땐 물에 한번 헹궈서 먹거나 덜 짜게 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간은 조절이 안 돼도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면 결국 병원에서 의사가 식단부터 바꾸라 할 날이 옵니다. 그 전에 집안 주방 습관부터 조금씩 바꿔보세요. 내 간과 혈압이 훨씬 가벼워지고 식탁도 건강해질 겁니다. 집안일 중에서 제일 힘든 게 뭔가요? 대부분은 청소라고 답하실 겁니다. 특히 바닥 닦고 걸레질하는 건 허리와 무릎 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허리를 숙인 상태로 오래 청소를 하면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이 평소의 2배 이상 올라갑니다. 이걸 매일 반복하다 보면 허리 통증은 물론 무릎 연골이 빠르게 닳아버립니다. 나는 운동 대신 청소로 몸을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사실은 운동이 아니라 관절 파괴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걸레질 대신 청소 도구를 활용하세요. 긴 손잡이가 달린 밀대걸레, 자동 청소기, 가벼운 청소기를 쓰는 겁니다. 둘째, 청소는 한 번에 몰아서 하지 말고 짧게 나눠서 하세요. 30분 이상 무리해서 하지 말고 10분씩 끊어서 청소하면 관절에 훨씬 덜 부담됩니다. 셋째, 무릎 꿇고 바닥을 닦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무릎 연골은 나이가 들수록 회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한번 손상되면 다시 돌아오기 어렵습니다. 청소는 깨끗해지려고 하는 건데 정작 내 몸이 망가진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집안은 도구가 대신 깨끗하게 만들게 두고 우리는 몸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부터라도 허리 무릎을 지키는 청소 습관 꼭 기억해 두세요. 하루를 마무리하고 침대에 누웠을 때 여러분은 무엇을 하시나요? 대부분은 휴대폰을 꺼내서 뉴스나 유튜브를 보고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그런데 이 습관이 우리의 뇌세포를 갉아먹는 행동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침대에서 스마트폰을 보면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멜라토닌은 숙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데 얘가 줄어들면 뇌가 쉬지 못하고 결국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는 위험한 습관입니다. 또 하나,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면 되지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뇌는 밤 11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회복 작업을 합니다. 이 시간대에 잠들지 못하면 뇌세포의 회복은 반 토막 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침대에 들어가기 30분 전에는 스마트폰, TV 같은 전자기기를 멀리하세요. 둘째, 방을 어둡게 하고 따뜻한 물로 손발을 씻으면 숙면 호르몬 분비가 더 잘 됩니다. 셋째, 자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 혹은 가벼운 스트레칭도 도움이 됩니다. 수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게 아닙니다. 하루 동안 쌓인 독소를 뇌에서 청소하는 시간입니다. 이걸 놓치면 피로가 쌓이고 결국 뇌 기능까지 무너집니다. 오늘부터는 침대는 오직 수면만을 위한 공간으로 정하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뇌를, 내 기억을 오래도록 지켜줍니다. 매일 먹는 음식이 결국 우리 몸을 만듭니다. 그런데 잘못된 식습관은 혈관을 조용히 무너뜨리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첫 번째, 짠 음식입니다. 김치, 젓갈, 라면, 국물 요리. 한국인 밥상에서 빼놓기 힘들죠. 하지만 나트륨은 혈관벽을 딱딱하게 만들어 고혈압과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국물은 시원하게 끝까지 먹어야 제맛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오늘부터 절반만 드세요. 두 번째, 포화지방과 기름진 음식입니다. 튀김, 삼겹살, 버터, 크림. 이런 음식은 혈관 속을 기름때처럼 코팅해버립니다. 결국 피가 원활히 흐르지 못하고 혈전과 심근경색을 부릅니다. 세 번째, 단 음료와 과자입니다. 나는 술 안 마시니까 괜찮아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당분이 많은 음료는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 염증이 반복되면 혈관 벽이 손상되고 그 틈으로 기름기가 파고들어 막히는 겁니다. 해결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국물은 절반만, 반찬은 싱겁게, 고기 먹을 때는 꼭 채소와 곁들이기, 음료는 물이나 차로 대체하기. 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작은 습관이 평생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음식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혈관을 살리는 한 끼를 선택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집이 지저분하면 괜히 짜증이 나고 아무 일도 하기 싫어지는 경험. 이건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뇌와 마음 건강에 직결된 문제입니다. 어질러진 집은 뇌에 해야 할 일이 끊임없이 쌓여 있는 것처럼 신호를 줍니다. 이때 뇌는 쉬지 못하고 계속 긴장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결국 피로가 쌓이고 우울감과 무기력까지 몰려옵니다. 반대로 깨끗하게 정리된 공간은 뇌를 안정시킵니다. 심리학 연구에서도 정돈된 공간에서 생활하는 사람은 스트레스 수치가 낮고 집중력이 높아진다고 나옵니다. 그럼 정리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첫째, 하루 5분만 정리하세요. 한꺼번에 다 치워야 한다는 부담을 버리고 작은 습관으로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둘째, 물건마다 자리를 정해두세요. 그래야 다시 제자리에 두기가 쉽습니다. 셋째, 쓰지 않는 물건은 과감히 버리세요. 언젠가 쓸 거야 라는 물건은 결국 평생 짐이 됩니다. 정리 습관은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비우고 삶의 여유를 되찾는 과정입니다. 오늘 하루 눈에 보이는 물건 하나라도 제자리에 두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내 마음과 뇌를 지켜줍니다.